자, 백육십이 페이지 첫 번째 이론 계속 갑니다. 관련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건데, 경우의 수는 그냥 하나하나 세면 돼서 쌤이 웬만한 문제를 안 풀어줬고, 여기는 조금 특이하니까 한번 풀어보자.
네.
자, 주머니 속에 모양과 크기가 같은 흰 공이 한 개, 흰 공이 한 개, 화이트 한 개, 노란 공이 네 개, 파란 공이 다섯 개 있다고 치자.
네.
이 주머니에서 공 한 개를 임의로 꺼낼 때 흰 공이 나올 확률, 확률 신경 쓰지 말고 흰 공이 나올 경우의 수 몇 가지?
한 개.
음, 음,
한 가지죠, 한 가지. 그러면은 이게 아마 분자에 올라갈 것 같은데?
네.
음,
맞잖아, 확률이니까. 그럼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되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하나,
음,
여섯 개.
네 개, 다섯 개, 총 열 개, 십분의 일.
네.
음,
맞잖아. 어, 맞네. 생각해보니까. 맞잖아.
네.
음,
이 공 중에 내가 휘휘 저어가지고 꺼냈으면은 십분의 일로 흰 공이 나오는 거잖아. 이해되겠죠? 자, 노란 공이 나올 확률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
음.
십분의 사.
음, 아, 음,
약분해가지고 오분의 이 이렇게 내주면 되는 거야. 이해되겠죠?
네,
별로 어렵지 않다, 그지? 경우의 수, 경우의 수 두 번 구하면 된다. 전체분의 해당.
음.
네.